코코넛 오일이 항균 성분이 많아서 이제 항암 효과가 좋다고, 좋을 것 같다고 장군님이 코코넛 오일 해가지고 스테이크 한번 해보라 그러셔서 하려고 그러는데요. 이걸 내가 발라보니까 맨 처음에 보통 시즈닝을 이제 가정에서는 뭐 올리브유 바르고 거기다가 이제 소금, 후추 뭐 그런 거 이렇게 파슬리 뿌리고 그러잖아요. 그런데 이게 이렇게 허옇게 돼. 먼저 이거를 코코넛 오일을 이렇게 바르니까 허해가지고 다른 양념이 여기 배지를 않아요. 그래가지고 이제 보통 하는 것보다 거꾸로 해야 되겠더라고요. 좀 달궈졌나? 그리고 이제 뭐 이거 한 다음에 뭐 야채, 아스파라거스나 송이나 뭐 몇 가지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혈관을 정화시킨다니까 이런 거, 아스파라거스, 버섯 같은 거 넣고. 저도 이렇게는 처음 해보거든요. 코코넛 오일 하는 거. 냄새도 고소하고 코코넛 오일이 고소하니까 맛이 괜찮을 것 같아요. 이제 집에 소스 많은 분들은 뭐 여러 가지 소스 이렇게 발라서 드시지만 우리는 그런 거 잘 모르니까 그냥 나중에 그냥 허브 솔트 그거나 그냥 사서 먹어요. 이거 익는 동안. 그리고 그 마늘이 생마늘로 하는 것보다 그 익히거나 끓이면 더 3배로 이제 좋은 성분이 3배로 늘어난다 해서 마늘밥 해보라고 그러셔가지고 마늘 쫑쫑 썰고 그 우엉도 이제 작게 쪽쪽 쓸고. 그런데 제가 밥을 이렇게 밥물을 좀 많이 넣은 것 같아요. 현미쌀에다가 많이 넣은 것 같아요. 죽같이 돼버렸어요. 꼭 저기 닭죽 먹는 것 같아요. 근데 맛은 좋아요. 맛은 좋은데 이제 그 물량을 잘 맞추셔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처음 해봐갖고 이제 완전 다 그 우엉이랑 마늘이 다 마저 이렇게 쫑쫑 썰었지만 씹힐 것 같은데 아니에요. 막 다 죽같이 돼갖고 먹기도 좋아요. 그래갖고 이렇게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 마늘밥.
이게 한 번만 딱 뒤집으라 하던데. <laughs> 아, 됐나? 아, 됐다. 네, 이렇게 해서 드시면 되죠. 뭐. 괜찮네. 괜찮을 것 같으네. 이 코코넛 오일도.